오늘 할 게임 Miniland Adventure Prologue 버전입니다. 이 프롤로그 버전이 진짜 프롤로그 버전이라서 칠 일 후 종료, 보장되지 않음, 일부 아이템이 잠겨있다는 그렇다고 하네요. 일단 짧게 될 게임인 것 같고요. 약간 파밍하면서 뭔가를 만들고 짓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어드벤처 게임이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플레이. 아, 튜토리얼 먼저 했었나? 맞다, 튜토리얼 먼저 할걸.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재련, 대상과 소통하기, 도구, 제작. 바로 가보죠. 좋습니다. 아, 모르면 마, 맞으면서 배워야죠. 그쵸? 나무를 일단 패서. 그쵸, 그쵸. 아, 걔 물도 필요. 물도 마시고 식량도 먹어야 되는구나. 아니 잠깐만, 뭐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다음은 제가 뭘 해야 될까요? 아, 뭔가 있는데? 뭔가 먼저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 아, 근데 마땅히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아니 그 다음이 가장 문제인데 이게. 아니 나무가, 저도 나무를 만들고 싶은데요. 제가 순식간에 자라냐 이 말이에요 이게. 근데 자라납니까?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있죠. 다시 플레이가 메뉴로 돌아가기 위해서 플레이를 누릅니다. 새로운 삶으로 태어나는 거야. 이게 맞아. 그래, 오늘은 밤이구만. 그리고 양도 세 마리가 아니라 한 마리 좀 죽이면 안 되나? 다음으로 내가 뭘 해야 될까? 내가 뭘 해줬으면 좋겠니? 내가 일단 알겠는 건 다시 물을 심고 양옆에다가 물을 주고, 이 다음에 제가 할 게 없다는 겁니다. 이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의자를 뒤로 젖힌 뒤 기다리는 거 말고는 제가 할 게 없어요. 아니 자원이 있어야지 뭘 하지. 이 더러운 게임 왜 이렇게 나한테 짜게 줘? 이게 먹을 게 해결이 되냐? 아니 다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저 혹시 진짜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혹시? 아니죠? 아니 모르겠다. 기다리는 게 맞나 보지 뭐. 오늘 잠도 한 열 시간 잤는데 더 자지 뭐. 아직 안 됐나? 아직인가? 그러면은 다시 튜토리얼부터 시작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세계 확장하기. 아, 이거 배워야겠다. 다시 저의 새로운 세계를 한번 펼쳐보러 가봅시다. 일단 알겠는 건, 아, 아 이렇게 있는구나. 아니 뭐야, 아, 이번에 나무 네 그루다. 아니 제 양은요? 제 친구들은 어디 갔어요? 그래도 꽤나 중요한 친구들인데. 스페이스바로 넓히면 되겠죠? 아, 돌 너무 꽉 막힌 느낌으로 내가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래도 정사각형 모양이 낫겠죠 아무래도. 아, 좋네. 땅이 넓어졌다. 일단 그 전에 작업대를 만든 다음에 하고 나무도 좀 새로 심고. 이런 데가 되게 힐링 게임 같네 이 게임. 뭐냐? 그 다음에 도구 작업대를 만드는 게 가장 낫겠죠 아무래도. 됐나? 됐다. 보시기엔 불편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놓도록 하겠습니다. 석재 도끼. 나한테 돌이 있나? 재료가 부족합니다. 곡괭이. 나무는 없어요? 이 돌은 어떻게 해요? 그냥 돌로 캐네? 그치? 나무 도끼로 캐는 것보단 이게 맞는 말이긴 해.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더 올발라. 도끼를 먼저 만드는 게 낫겠죠?
아, 근데 이게 도끼가 별반 다를 게 있을까? 난 그렇게 생각이 들어. 목수 작업대, 가구 작업대. 뭔가 침대가 먼저 필요할 것 같으니까 가구 작업대가 먼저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여기를 민 다음에 옆에다 놓죠. 일단 침대. 아직 이걸 만들 때가 아니었나 보네. 사다리를 만들어 볼까? 사다리는 어떻게 만들어요? 양모 원사가 아까 그거구나. 음, 줄이 필요한데 줄은 또 어디서 얻어요? 아, 일단 줄. 양모 원사로다가 그럼 양을 잡아야, 양모 원사가 양에 맞겠지? 그럼 일단 양을 좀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를 만들어보죠. 궁금하니까. 여기다 놔볼까? 어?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 이렇게 만들고 해서 이제 자원 캐고, 아, 이런 다음에 좀 넓혀가는 그런 느낌인 거구나. 그러면은 그 다음 할 게 주석 광석 이 얻었으니까, 그렇다는 거는 이제 뭐 용광로? 용광로 하나 만들 때가 된 거죠. 자, 너희들 옹기종기 모여있으렴. 토치, 석탄과 나무까지. 제가 생각하는 횃불이 맞겠죠, 아무래도. 아, 횃불이 맞네요. 다행이다. 주석으로는 구리도끼, 청동도끼, 루비, 흑요석. 주석으로는 뭘 만드는 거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그럼 제가 원하던 그 해골 친구들은 다 어디 간 거예요? 다 미국 갔나? 내 해골 친구들? 이건 다른 광석 같은데? 구리. 어, 얘가 구리다. 구리를 좀 구운 다음에 일단 구리곡괭이 저거부터 만들어 놓고 생각해보죠. 아니, 여덟 개가 필요하네? 이런 개 같은 거? 아니, 결국엔 광부의 삶이라니 좋지 않구만. 그래도 구리 친구가 좀 흔한 친구인 것 같네요. 아, 그러면은 새로운 사다리를 연결하면은 이제 새로운 그 지역이 열린 또 생기는 건가? 새로운 사다리를 좀 만, 만들어 볼까? 그러면 좀 더 많은 양 친구가 좀 소모돼야 되나? 근데 저에겐 더 이상 양이 없는데요. 사다리를 놓는 게 이 게임을 더 즐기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아무래도. 이번엔 이쪽에다 한번 놔보자. 어? 구멍이 두 개지요. 이런 개 같은 거? 아, 근데 이러면은 아니, 다 즐긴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그쵸? 어? 생물 군계를 선택하세요. 어... 뭔가 궁금한 거는, 아, 약간 처음 본 애들 중에 약간 이 대나무나 아니면은 이 눈 내리는 쪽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대나무나 눈. 근데 눈이 좀 더 뭔가 볼만 하겠죠? 어, 많이 주네? 여덟 개요? 어... 오! 기묘한 친구들이구만. 그리고 바로 이 친구 좋죠. 이 친구들 뭘 줄라나? 하고 아래 들어가면은 오! 얼음이 있다. 근데 이게 여길 여는 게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이게 뭘 주는 거지 자꾸? 구리 잘 연 게 맞겠지 내가? 다음 뭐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바로 해봐야겠는데요? 아니, 이렇게 더 늘어날 줄은 몰랐는데? 구리를 좀 더 익히고 다음 해야 될 게 뭘까? 아, 침대. 맞다, 침대 만들라 그랬지. 양 모시기가 좀 필요한데. 양모 원사. 나 그랬으면 나 이 맵 얼음맵을 열면 안 됐구나. 얼음 조각상. 조각상이 꼭 필요할까? 그래도 뭔가 만들어두면 좋겠죠? 얼음 조각상 하나 만들어주고. 심심하니까. 심심하니 만든 얼음 조각상 하나. 얼음 지역에 안 세워놓으면 녹을라나? 독? 어! 나 자신에게 감탄하기. 대단해. 이 일차 밤부터 괴물레드 나올라나? 그러진 않겠지?
이따금 한 번씩 나타나는 도깨비는 다양한 직업을 모자로 통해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부 동식물은 번식이 가능합니다. 아침까지 식물이 식물에 물을 주지 않을 경우 말라버립니다. 나무를 제외한 모든 식물은 아침에 자랍니다. 번식을 통해 가능한 동물은 좋아하는 음식을 따라가면서 먹습니다. 음식을 먹고 난 뒤에 번식을 시작합니다. 음, 다 죽여버렸는데 어떡하냐? 어? 다 죽여? 일나버린 건가? 성과를 보려면 H키를 누르세요. 이곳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좋아요. 전 이걸 원했어요. 목수 작업대 배치하기. 이걸로 가자. 다음 목표는 이거다. 목수 작업대. 집 지을 시간. 목재 바닥, 벽 이런 게 있구나. 음, 석재 바닥을 좀 만들고 일단 집은 이 스폰 지점 근처가 낫겠지? 그럼 스폰 지점 말고 여기다 가자. 벽 가는데도 한 칸이 필요한 거구나. 그러면은 딱히 얘네도 그냥 좁게 살죠? 굳이 혼자 사는데 집이 넓어야 될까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굳이 넓어야 되나? 문! 문은 또 어떻게... 일단 그 전에 이 친구들 좀 놓는 시간? 문은 혹시 제가 어떻게... 목재 문, 대나무 울타리, 그림벽. 아, 목재 문을 해야 되는구나. 일단 이 보기 싫은 석재 벽 좀 갖다 넣어놓고. 아, 하루마다 넓혀지는 거구나. 다음 지역을 어디로 삼아야지 좋을까? 어, 어, 겨울 봤고 봄 봤으니까 사막 가봐야 되나? 근데 사막 너무 그걸 것 같은데. 대나무도 궁금하긴 한데. 음... 대나무? 나무는 많으니까 대나무로 한번 가보죠. 그러면. 아, 사막? 대나무? 아, 눌러봤다. 씨. 개 같은 거. 다음 맵을 넓힐 지역은 이쪽을 넓히자. 어? 뭐 있는데? 도깨비 있다. 아, 너구리 레서 판다 이런 느낌이구나. 그래, 도깨비야, 너 날아와 볼래? 그래, 오는 거야. 너 들어오면 돼. 잠깐 거기 살아. 거기도 너도 참 좋을 거야. 어, 거기 좋은 곳이야. 아, 맞다. 양! 양을 좀 얻을 거랬나? 생각 그러네. 나 침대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뭐 오면 그냥 싸우지 뭐. 그치? 근데 대나무 있는 지역이면 판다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뭐 레서 판다도 판다라고 하는 게 맞나? 너구리라 하는 게 맞나? 하여튼 이건 뭘까요? 아, 죽순 먹거나 키울 수 있습니다. 너 잠깐 와볼래? 너랑 대화 좀 해보자. 취향, 용광로, 도구 작업대, 석재 바닥. 거래는 동전 하나, 동전 세 개당 토치 하나, 구리 세 개당 동전 하나요? 아니야, 토치 네 개구나. 아, 너무 근데 약간 그것인데? 좀 그 시기 하시네 이분. 구리를 좀 팔아볼까? 만족도가 좀 낮아요? 참 귀찮게 하시는 분이시네. 이분의 집을 따로 새로 지어드려야 되나? 너 그럼 내 옆집 살아라야. 내가 깎아줄게. 기다려봐. 아, 나 이쪽 사는 거 어떠니? 네, 내 이 새끼 집도 지어줘야 돼? 내 집 짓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씨. 너 그냥 나랑 같이 살아라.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니, 그치? 자, 새로 짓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참 귀찮게 하는 분이시네 이분. 그럼 내 옆집에서 넌 그냥 살아 여기서. 어쩔 수 없다. 너의 집은 아니 일 평짜리 집은 너무할 것 같으니까 내 이 평을 만들어줄게. 뭐 내 집을 자기 집인 것 마냥 쓰시고 계시는데? 썩 좋진 않네. 그 다음에 바닥을 좀 만들어야 되니까 돌이 없네. 아니 이 새끼 참 바라는 것도 많네. 기다려보소. 어 뭐야? 나오네? 나오잖아 얘네들. 아 잠깐 뭐야?
어, 뭐야, 폭탄. 어, 착한 친구일 수도? 행동은 나쁘지만 하는 이제 그 후에 이제 일어나는 일이 오! 나쁘지 않은데? 도러는 거? 그 다음에 폭탄. 궁금하니까 만들어봐요. 이것도 양모원사가 들어요? 다음에 해보는 걸로. 친구야, 참 네 취향 맞추기가 참 까다로워요. 의자, 식탁, 나도 없는 걸 지가 달래. 아니 무슨 이게 아주 그냥 상전이야 상전. 아닌데 뭔가 반짝한 걸 얻었는데? 루비! 근데 루비를 도구에 쓰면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잘 깨진다든가. 아, 내가 한 시간 했네? 아니 뭐냐? 아니 게임 생각보다 기네? 이제 삼 일 했는데 육십 분 했어요? 다 즐긴 것 같기도 하고 다, 다 즐긴 것 같기도 하고 음... 쉽지 않구만. 그럼 일단 이 친구 집만 좀 만들어주고 꺼볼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긴 하죠. 루비 도끼를 만들기엔 루비가 여섯 개나 쳐 필요하니까 이 개 같은 거. 그동안 이 친구 집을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식탁, 의자, 석상. 지금 가장 만들기 편한 게 석상인 것 같으니까 석상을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아까 어디서 만들더라? 작업대. 아닌데. 아닌데. 아, 있다. 이거. 그래서 석상. 만족도가 한 번에 차는 게 맞겠지? 만족도가 한 번에 차는 게 맞겠지. 내, 내가 틀린 게 아니겠지? 이 새끼 이거 틀린 거였으면 이거 너, 넌 좀 맞냐? 맞네? 넌 그날 가는 거야. 너의 주머니에 있는 거 모든 거를 다 뱉고 가야 될 거야. 잘 생각해야 돼 진짜. 의자와 식탁. 의자와 식탁이 근데 식탁에 왜 양모 원료가 이게 왜 필요할까요? 아, 이게 참 쉽지 않은... 나 뭐 해야 되냐 그러면? 아 잠깐만. 일단 내일 밤에 와야지 양모 원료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 전에 할 수 있는 도구 작업이랑 용광로 정도인 것 같네요. 자, 만들어 왔습니다. 어떠신지요? 만족도가 올라가시지 않네요. 정말 하염없이 때리고 싶은 그런 분이신데? 저랑 룸메이트 왜 하셨어요? 다음 뭐 해야 되냐? 쟤 때문에 나 이게 대가리가 이게 벙 쪄버리는데 이게? 일단 모든 게 다 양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양 친구를 좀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다면 다음이 나 다음 뭐 해야 되냐? 그저 내일 아침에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난 내일 아침에 와서 새로운 지역을 열든가 아니면 유튜브를 위한 새로운 지역을 열 것인가, 아니면 게임의 진행을 위한 양이 있는 곳을 열 것인가. 난 사실 이 게임을 칠 일차를 다 보기 전에 이 게임을 끝맺을 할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긴 한데 머릿속에서 지금 미리 보기 없나? 여기 하면 뭐 나옵니다 약간 이런 거? 아, 근데 내랑, 나랑 똑같은 맵 하는 건 좀 노잼인데? 원래 맵이랑 똑같은 거 하는 건? 여기에 뭔가 닭이 살 것 같은 느낌이고, 여기 한번 가보자. 약간 알프스? 이런 느낌? 요 지역은 여기다 열자.
너무나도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거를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고 느껴버렸어요. 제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너무나도 빠르게 느껴버린 저입니다. 양이 없다면 더 이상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검도 없었네? 이 친구한테 그래도 털이라도 나오길 바랬는데 이 친구들 털도 없네? 그렇다면 오늘 한 게임 미니랜드 어드벤처 프롤로그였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근데 재밌긴 한데 재밌긴 한데 뭐라 해야 될까? 재밌긴 한데 아, 재밌, 재밌다. 이게 맞는 말이네요. 재밌다. 근데 아직 그 프롤로그 데모 버전이라 그런지 어렵다. 이 말이 가장 좋은 표현이지 않나 싶네요. 재밌었습니다.